예, 반갑습니다. 우리 기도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지난주 시간에 여러분들 아주 어려운 <laughs> 시간을 가지셨어요. 사실 어, 어머니에게서부터 세상에 처음 태어나서 뭐 몇 개월 아니면 일, 이 년 이거 상상하기 정말 어렵서 아무리 생각을 해도 기억해내기가 어렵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갖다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어, 어머니에게 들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어머니나 아버지에게 이걸 들음으로써 어, 알 수 있는 거죠. 나 모습이 이랬었다. 사진 찍은 거, 사진 찍어 놓은 거 보고 <laughs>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이럴 적에 알 수 있죠. 어. 그런데 아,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면서 이제 육신과 정신이 동시에 나타나게 돼요. 정신이 안 나타났을 적에는 어떻게 됩니까? 기억해낼 수가 없어요. 정신이 나타났을 적에 그때, 그때도 명확히 기억하는 게 아니라 아주 희미하게 기억하는 것부터 시작했는데 희미하게 기억하는 거는 다 어디로 갔어요? 무의식으로다가 가는 경향이 많아요. 명확하게 기억된 거, 어, 그것 중에서도 무의식으로 간 거 많고 그런 것 중에서도 아마 특별한 경우가 좀 기억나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몇 살 정도가 기억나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laughs> 저기, 어, 저기 뭐야 어려운 것만 질문 드리나? 근데 이거 나를 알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이거든요. 그만큼 나는 나를 모르고 살았어요. 그래도 알라고 좀 노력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는 거거든요. 이게 내 문제니까. 몇 살 정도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저는 다섯 살 때.
다섯 살. 그러시구나. 어, 저하고 똑같으네요. 제가 신학교에 있었기 때문에 학생들로부터 레포트를 많이 받았어요. 받을 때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을 갖다가 아, 아, 더듬어 가지고 레포트를 쓰도록 해보는데 제가 그 많은 한 백 명의 레포트를 받았으면 네 살 기억나는 아이가 한 명밖에 없더라고요. 네 살 때. 근데 네 살 때 기억도 지가 명확히 난 게 아니라 어머니한테 <laughs> 들은 게 네 살 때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연, 연, 이게 연상작용으로 가다 보니까 에, 그래도 그때쯤인 것 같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사 년 동안은 아무것도 모르고 막 살았어요. 그때 그 아이를 길러야 되는 부모님은 어떠셨을까?
힘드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부모님 말을 한다고 듣겠어요. 부모님 말을 안 들으면 누구 말을 듣겠어요. 그냥 지 마음대로 눈 뜨고 지 마음대로 말하고 울고 싶으면 마음대로 울고 지 마음대로 먹고 싶으면 아무거나 갖다 입에다 넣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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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중요한 게 어딨어요. 갖다 다 부수고 그냥 이러는 거지. 그렇죠? 그걸 다 참아받으면서 이렇게 차근차근히 앞으로다가 이 아이를 길러줄 계획을 세우면서 노력하셨던 분이 누구예요? 부모님이죠. 부모님 빼놓고 나서는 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그래서 이 육신과 정신이 이제 나타나게 돼요. 누구를 통해서 나타날까요? 부모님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죠. 이게 부모님을 통해서 나타나고, 그리고 또 어, 누구를 통해서 나타나요?
친척이요?
아니, 가, 가족이 있으면은 이제 어, 물론 친척도 있을 수 있지만 가족이 있으면은 어, 나보다 먼저 태어난 아이가 있다면은 누나나 형님 통해서 이게 나타나죠. 그런데 나타나는데 이, 이, 이때 부모님이나 가족들은 뭘 가르쳐 주시나요? 뭐 이 아이한테 공부 가르칠 수 없잖아요.
밥 먹을 수 있도록.
아, 밥 먹을 수 있, <laughs> 그렇지. 밥 먹을 수 있도록. 아무렇게나 막 그냥 뭐 그 이게 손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막 먹는 게 아니라 이 자꾸 요렇게 스푼은 요렇게 잡도록 뭐 이런 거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그게 부모님이 연구해낸 거예요? 아니죠. 그게 전통이죠. 그게 전통이에요. 전통. 요렇게 밥은 요렇게 먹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가 그 겨다닐 적에 계속 겨다니게 둬요?
걸을 수 있도록?
너는 그렇게 걸을 수 있도록 해주죠.
네.
걷는 게 뭐예요? 인간의
초월?
전통이에요.
전통? 네.
전통이에요. 그래서 그 걷도록. 그리고 말하는 거 가르쳐 주잖아요. 또 뭐 엄마부터 <laughs> 시작해서 뭐 처음에는 뭐, 뭐 모르겠어요. 어, 대부분 뭐, 뭐 가르쳐 주죠? 말로다가
맘마?
엄마, 아빠, 맘마.
맘마 <laughs> 맘마 아빠. 그래. 그런 거 가르쳐 주는 게 그게 뭐예요? 그게 전통에 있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배웠어요. 기억은 안 나지만은 분명히 그렇게 배웠어요. 그게 좀 내가 또 가르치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전통으로 계속해서 내려왔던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게 전통으로다가 육신을 통해서 그거 배웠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돼요? 따라서 말을 해보는 거예요. 엄마, 뭐 이렇게. 그리고 하라는 대로 따라서 손짓을 하는 거예요. 밥 먹을 때게. 그렇죠? 이게 어, 부모님이나 가족들로부터 배우는 전통으로부터 배우는데 이 배웠던 게 어디로 가요? 육신으로 배웠던 게 육신으로 배웠던 게 정신으로 가요. 그래서 우연히 제, 자기가 그, 그 막 그냥 스푼 막 잡는 게 아니라 배운 대로 아 그게 남아 있어서 정신에 아 이렇게 하는 거로구나 이렇게 하는 거로구나 <laughs> 이게 이제 살살 내 손을 명령을 해요. 어, 이제 이제 식탁 식탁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거 이렇게 이게 이제 그리고 엄마 아빠 보면은 엄마 아빠 하도록 명령이 또 내려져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근데 배웠거든. 전통을 배웠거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또 사회 역사적으로다가 누구한테 배우느냐? 부모 가족한테 배워요. 처음에는 장난감이고 뭐고 다 입에다 넣고 막 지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이 장난감은 그러는 게 아니야. 그래가면서 장난감 이름도 배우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건드려야 될지 아니면 장난 놀아도 되는 건지 안 건드려야 되는 건지 이것도 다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사회 역사하고 관계에서 어, 배움이 하나하나 넓혀져 나가요. 또 장난감도 부모님이 그 일 년 있다가 또 새로운 거 사주시고 일 년 있다가 또 새로운 거 사주시고 이러면서 자꾸 넓혀져 나가요. 그러면 넓혀져 나가서 육신으로 들어온 게 정신으로 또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상호 뒷받침이 되는 거예요. 사회 역사는 육신의 뒷받침을 해주고 육신이 받은 거는 또 정신으로다가 넘겨서 정신이 활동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줘요. 그러니까 사회 역사도 중요하죠. 사회 역사가 없으면 어느 만큼 육신은 배울 게 별로 없어요. 또 육신이 또 받아들인 거 별로 없으면은 정신도 할 일이 별로 없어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막 손으로 만져보고 이런 게 있어야 이제 정신이 활동을 하지. 그렇지 않으면 정신은 맹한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정신이 이걸 갖다 알아듣는다면은 그냥, 그냥 가만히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정신이 뭔가를 갖다 생각을 한 다음에 육신에 내려보내요. 하고 이 장난감은 안 만지도록, 부수지 않도록, 이 장난감은 마음대로 갖고 놀도록, 밥 먹을 적에는 어, 어떤 스푼을 잡도록, 어떻게 스푼을 잡도록, 이런 명령을 내려요. 그러니까 상호 서로 간에 뒷받침을 해주게 돼요. 그리고 이제 육신도 사회 역사하고 관계에 있어서 이제 조금 더 알아듣게 되면 장난감도 자기가 놀던, 놀고 난 다음에 있는 자리에 갖다 놓을 수 있는 힘까지도 나중에 생기거든요. 처음에는 물론 안 되죠. 처음에는 안 되는데 지가 갖고 놀다가 그냥, 그냥, 그냥 그만이지만 나중엔 그렇게 되죠. 스푼도 먹고 난 다음에 아무렇게나 던지는 게 아니라 자기가 먹었던 자리에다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나중에는 양치질도 지가 하게 돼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배우니까. 그래서 육신과 사회 역사가 상호 뒷받침을 해주고 있고, 육신과 정신이 또 상호 뒷받침해주고 있네요. 그래가면서 사회 역사와 육신과 정신이 어떻게 돼요? 통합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육신적인 감각, 또 표상이 뭐냐? 표상이 imagination이에요. 상상이에요. 그러면 어, 육신은 상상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는 보통 정신적인 상상력만 생각하거든요. 정신의 상상력은 뭐 당연히 있어요. 정신이 무슨 생각한다면 상상력이 있죠. 당연히. 근데 어떤 때 예, 저 야구장에 갔어요. 근데 공이 탁 날라오거든요. 어, 그 어떤 선수가 딱 멋있게 쳤는데 공이 탁 날라오게 되는데 정신으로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상상, 생각할 겨를이, 상상할 겨를 없어요. 근데 몸이 딱 오는 거 벌써 보자마자 탁 피해죠. 몸의 상상력이에요. 몸이 놀랍게도 편해, 피해요. 그리고 다니다가도 어, 길거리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움푹 패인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머리로 다 상상할 시간도 없어요. 근데 몸이 벌써 다 건너뛰어요. 그만큼 몸이 빨라요. 왜냐하면 이게 배운 게 있거든요. 정신을 통해서 배운 게 있거든. 정신의 사정 능력도 배우지만 정신의 상상력도 배우거든요. 그래서 육신의 상상력이 생기는 거예요. 육신의 충동은 당연히 있는 거고, 육신의 충동은 뭐 본능적이지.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그, 어, 표상은 지금 처음 느껴볼 거예요. 근데 그만큼 내 몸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 몸을 예를 들어서 제가, 어, 비유로 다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어, 외국 성지순례를 갔어요. 그래서, 어, 연세 드신 분들 모시고 성지순례를 이렇게 하다, 하다가 뭐, 어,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기에 뭐가 나타나느냐. 베드로 대성전이 딱 나타났어요. 근데 누가 보더라도 그냥 딱 성전이거든요. 그러면 할머니들이 보자마자 딱 보자마자 이게 성당인지 아니면, 어, 이게 또 다른 뭐, 뭐, 어, 예루살렘, 어, 교회, 이, 저기, 뭐, 아니, 이슬람, 어, 교회 같이 그런 건지 이런 거 구분 없이 딱 그, 어, 일단 교회 갖고 성당 갖고 그러니까 딱 그냥 뭐 벌써 머리 숙여서 인사부터 해요. 이게, 이게 벌써 배운 거예요. 감각이. 그래서 상상력이 딱 발휘가 돼요. 그러니까 이 육신도 평소에 잘 썼던 사람들은 그래 좋은 쪽으로다가 상상력이 생기는 거예요. 나쁜 쪽으로 상상력 생기는 사람도 많죠. 그, 어, 작년에 아주 뉴스를 갖다가 막 그냥 이렇게 독차지했었던 그 저기 막 성적 그, 어, 이런 그, 어, 미디어, 어, 막 보급했던, 그래서, 어, 여성들을 갖다 막 노예로다가 생각해가지고 막, 어, 어, 촬영해가지고 이걸 갖다 막 인터넷에다 보급시킨 그 사람, 그 사람은 육신적인 상상력이 그쪽으로 잘못된 쪽으로다가 엄청 발달돼 있어요. 육신적인 상상력이. 그러니까 우리는 정신과 육신이 상호작용을 한다 그럴 적에 육신 따로 정신 따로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육신의 힘이 정신에 들어가기도 하고 정신의 힘이 육신에 들어가기도 하고 상호. 그래서 이 공동형성은 어떻게 되는 거냐? 사회 역사와 육신이 함께, 그 다음에 육신과 정신이 함께 이렇게 이제 모든 게 다 움직이게 되면은 육신이 나름대로 효과적으로다가 육신다운 생체성을 발휘하게 돼요.
태어나서 어 뭐 몇 달, 일 년, 뭐 이 년 이때까지는 그 자기 몸에 효과, 효과 있는 어떤 그 능력을 못 발휘하거든요. 근데 이걸 발휘하기 시작하는 게 생체성이 높아져 가는 거예요. 정신도 마찬가지로다가 처음에 육신으로부터 조금 에너지를 받았을 적에는 어, 정신성을 발휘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에너지를 이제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이것도 역할성이 정신의 역할을 제대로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못해요. 아직 요까지만 하는 거야. 요까지만. 아직까지는 제대로 저까지 못해요. 그래서 공동형성이 아직은, 아직은 아니다. 이걸 not yet. <laughs> 아직은 아니다. 공동형성으로 가야지만이 인간성을 이제 제대로 발휘하는 건데 아직은 아니다. 공동형성. 그러면 아직은 아니면 다음번에 뭐를 갖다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인가? 답이 보이죠? 아직까지 뭐 사용 안 했어요? 영을 사용 안 했잖아요. 하느님께서는 이 영과 정신과 육신 세 가지의 토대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파운데이션이, 우리의 기초가, 여러분들 그 화장하려면은 기초 화장부터 해야 된다며요. 저도 들은 적 있어요. 파운데이션을 잘해야 그 다음에 메이크업도 할 적에 잘 맥힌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근데 파운데이션을 잘 못하면 육신, 정신, 영 요걸 갖다 동시에 딱 의식하고 쓰는 게 파운데이션이에요. 근데 파운데이션에서 한 가지를 빼버리면 그 다음부터 그 저기 화장품 약효가 들겠어요? 안 먹어요. 약, 약발이 안, 안, 안 돼요. 자, 여기까지 한번 질문 있으십니까?
여기서 선형성의 역할은
네.
그러면 좀 미약해지는 것 아닌가 느낌이.
어떻게 해요? 좀 더 설명해 주실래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선형성에 의해서 그 웃고 뭐 밥 먹고 이런 걸 배우잖아요.
어, 어,
근데 여기서는 정신을 좀 쓸 때 좋은 방향으로 사람들이 좀 받아들일 수 있게 음, 선형성이 활동하진 않는가 이런 거죠.
어. 어, 그래요.
근데
이런 거예요. 제가 아까 설명할 때 뭐라 그랬냐면은 이게 이제 육신적으로 다 활동하다가 어, 저 정신이 이걸 개현된다 그래요. 개현된다. 그래서 야, 정신이 개현될 적에 누구로부터 개현되느냐 하면은 자기 힘으로 개현되는 게 아니라 부모와 가족의 영향을 받아서 개현되기 시작하거든요, 정신이. 그러니까 부모와 가족으로부터 전통에 대한 거를 갖다 배우면서 개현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부모와 가족으로부터 좋은 걸 배웠겠죠. 그래서 좋게 개현되는 쪽으로 다 가겠죠. 그러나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부모와 가족을 떠나서 다른 어떤 문화를 또 다른 전통을 또, 어, 배우면서 개현되거든요. 이때 우리의 전통 안에는 좋은 전통도, 즉 형성적인 전통도 있지만 안 좋은 전통, 즉 반형성적 전통, 네거티브 전통이 엄청 많아요. 또 이걸 어렸을 때부터 보고 배우게 돼요. 그리고 티비나 이런 걸 통해서, 어, 이런 폭력적인 거라든가 이런 것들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이 아이는 또 눈으로 다 그걸 보고 듣고 이렇게 되면서 정신으로다가 그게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선형성의 입장에서 좋은 것만 이렇게 배우면 좋겠는데 인간은 전통을 통해서 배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통 안에 너무나도 잘못된 전통도 많기 때문에 어차피 나쁜 전통도 배울 수밖에 없는 처지가 돼요. 그런 가운데 선형성의 힘은 계속해서 어 이게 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영의 힘까지도 발휘하게 되면 어 영이 어, 어 또 이렇게 강하게 좋은 쪽으로 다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러나 정신으로 영향을 미치는 청소년 시기까지 봐야 되겠는데, 청소년 시기까지는 좋은 것도 받아들이지만 안 좋은 전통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게 인간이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좋은 것만 배웠는가? 좋은 거 배운 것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안 좋은 것도 부모 몰래, 부모 몰래 배운 거 있고 선생님 몰래 배운 거 있고 이런 걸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글쎄,
첫영성체가 중요하겠네. 첫영성체도 중요하고 어렸을 때 종교생활도 굉장히 중요하겠네 지금.
그렇죠. 이거를 인간을 갖다가 지금 이제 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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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년 시기까지 지금 조금 요렇게 보고는 있지만 좀 더 깊이 있게 영의 차원까지 들어가서 한, 아, 뭐 이렇게 성인기까지 보고 나면은 종합적으로 생각해 볼 적에 인간이 어떻게 해야지 바르게 잘 성장할 수 있겠는가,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되죠. 그때 바로 어린 시절이 얼마나 중요한가 드러나게 돼요. 그래서 프로이드가 뭐라 그랬죠? 프로이드가 연구를 쭉 하고 나서 보니까는 어린 시절 육 세 내지 칠 세까지의 이런 받은 영향이 일생 영향을 미친다. 이런 그 결정론적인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결정론적인 얘기에 맞지는 않기 때문에 프로이드의 또 제자들에 의해서 좀 더 다른 어떤 중요점이 또 이제 부각되긴 하지만, 어쨌든 어렸을 적의 교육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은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어요. 이때, 이때 교육을 잘 시킨다 그런다면 그 이후에 더 중요한 요인이 있긴 있어도 그 중요한 요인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고, 그, 그 어린 시절에 교육을 잘 못 받을 경우에는 잘못된 쪽으로 다 나갈 가능성이 또 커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 아주 좋은 질문이었어요. 또 다른 질문 있으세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청소년 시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등학교 시절 한 이십 세, 예, 그러니까, 어, 그 전후로 다 그것까지 생각해 봐서 여러분들 정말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 안에 아마 원리는 다 담겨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좀 전에 그 육신의 표상력이 선뜻 이해가 좀 잘 안 되는데요.
예.
그 그것이 의식은 하지 못하더라도 의식을 하지 못하기보다는 그 의식을 완전히 인지할 수 없는 어떤 정신적인 것이 함께 움직여서 육신이 움직이는 것이 아닐까. 육신 자체의 표상력이 있다고.
아, 물론 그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 정도까지 깊이 있게 이렇게 얘기 나누고 그런 적은, 어, 사실은 어느, 어, 학문에서도 잘 들어보기 어려웠을 것이에요. 보통 인문학 강의에서도, 어, 이렇게, 어, 보통 철학자들 아니면 심리학자들이 얘기하는 선에서, 어, 구분지어서 어떤 원리 설명이 되지만 이거는 특별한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른 쪽으로 다 설명을 비유적으로 다 들을게요. 그러면 영은 상상력이 있을까 없을까요? 마음은 상상력이 있을까 없을까요? 영의 상상력이 대단한 거예요. 영적인 상상력이 없으면 하느님과의 이런 그 영감과 갈망에 큰 지장이 생겨요. 정신만 상상력이 있다 그러면 정신은 영, 하느님과 소통하는 능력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어, 정신은 아무리 상상을 하더라도 하느님과 소통을 못해요. 그러니까 하느님과 갈망과 영감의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영의 상상력이 대단히 중요해요. 아, 이것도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이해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영적인, 영적인 상상력이 하느님과의 소통이 있다면은 육신적인 상상력은 사회 역사하고의 소통 기능이에요.
이거를 갖다가 어, 내 안에서 조금 더 이렇게 어, 생각을 좀 더 깊이 해보는 시간이 있어야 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처음 강의를 듣는 거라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는 거를 어, 저도 어, 저기 뭐야 미국에서 유학할 적에 어, 많은 의문점이 있었던 거예요. 상상력 그러면은 정신의 상상력만 imagination을 그렇게만 생각했죠. 근데 spiritual imagination은 상상해 본 적이 또 없어요. <laughs> 뭐 이상한 말인가? 영적인 상상력은 상상해 본 적이 없다. 말이 좀 <laughs> 표현이 그런데 맞는 얘기예요.
꿈 이런 거는 어떤가요? 꿈, 꿈.
어, 꿈은 이제 꿈은 이제 어, 프로이드에 의해서부터 시작해서 심리학자들이 어, 꿈의 해석을 하는 어떤 이런 과정을 놓고 보면은 현실화됐던 것, 현실에 있었던 것이 무의식층에 딱 억압되잖아요.
그
억압된 그것이 어, 강할 적에 어떤 때 이것이 꿈으로 다 나타난다. 이런 어떤 해석이 있죠.
미래에 대한 꿈, 희망.
어, 그러니까 그것도 있을 수 있는데 현실에 억압된 것은 거의 대부분 현실에 해결되지 못했던 거라든가 아니면 미래에 원했던 게 억압됐다든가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죠.
아, 네.
그러나 어, 저는 꿈 얘기를 갖다 굉장히 중요시 여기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심리학을 넘어서 꿈이 문제가 아니라 꿈 이상의 영적인 차원을 우리가 여기서 또 다뤄나갈 거기 때문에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꿈 얘기는 이중구조 차원에서 있었던 거예요.
네.
이 육신과 정신만 가지고 살면은 어, 해결되지 못할 억압된 상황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영적인 차원까지 다 해서 생각해 본다 그런다면 영적으로 또 억압된 게 해결할 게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그 해결하고 나면 꿈이 나와도 다른 꿈이 나오겠죠. 영적인 상상에 의한 다른 꿈이 나오겠죠. 이렇게 억압되고 막 이런, 이런 식의 꿈이 아니라 다른 차원에서, 그건 또 다음에 할 얘기죠. <laughs> 근데 이해는 되십니까?
네.
그렇죠. 정신적 차원에서 꿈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억압되죠. 육신과 정신으로다가 인생 다 풀 수 있다면은 모든 종교 다 없어야 돼요. 또 질문이요. <laughs> 이제 재밌지 않아요? 여덟 번째까지 되니까. 그래. 그럼 또 다음번에 질문하시면 되니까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